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윤하연입니다. 구강건조증으로 문의주셨습니다. 구강건조증은 침분비가 부족하거나 혹은 타액분비량은 양호하지만 농도 및 조성 변화로 입안이 마르는 질환입니다. 이 질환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원인 및 유발인자로 작용합니다. 첫 번째, 약물입니다. 항히스타민제나 이뇨제, 항우울제 및 일부 혈압약, 그리고 항콜린성 약물과 수면제 등 다수의 약물이 구강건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염, 부비동염으로 구강호흡을 유발하여 입이 마르기 쉽습니다. 세 번째, 위식도 역류질환에서 흔하게 구강건조를 동반합니다. 네 번째, 쇼그렌 증후군입니다. 만성 전신성 자가면역질환으로 분비샘이 손상되어 구강건조를 유발합니다. 그리고 당뇨나 빈혈, 탈수 및 노화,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또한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입이 마르는 이유는 관련 질환이 비교적 다양하고 다수의 약물이 연관되어 있으므로 유관 증상 및 현재 복용 중인 약물, 그리고 소화기, 구강, 비강의 건강 상태를 두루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답변이 도움되셨기를 바라며 구강건조증으로 생활의 불편함이 크시다면 가까운 의료기관에 내원하여 구강건조를 유발하는 원인을 찾고 적절한 치료 받으시기 바랍니다. 빠른 쾌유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